마리스 커피. 아, 우리 사장님, 우리 대표님, 우리 대표님 잘생겼죠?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뭐 반갑긴 아까 인사해놓고. <laughs> 오, 진짜 이거 볼 때마다 저도 많이 한 수 많이 배워가거든요. 한 수가 뭐야? 몇 수씩 배워가지. 너
감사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쉽진 않았죠.
예. 진짜 이거 쌓는 거 저도 초창기 때부터 우리 이, 이 건물 <laughs> 아, 그러니까.
예, 봐왔잖아요, 같이. 어, 같이, 같이 했잖아, 우리.
안녕하십니까. 카페창업 이런 거 몰랐지? 크레이저커피 대표 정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그 천안에 저희가 가맹점 오픈하는데 설치 때문에 왔다가 제가 여기 친한 우리 카페 사장님이 계셔서 한번 놀러 왔습니다. 그 이게 어디냐면 천안 마리스 커피라고 천안 쪽에서는 아주 진짜 유명하죠. 진짜 유명하고, 그리고 여기가 초창기 때부터 저랑 이제 어, 카페 산지, 커피 산지를 다니면서 되게 친해진 우리 사장님이신데, 초창기 때부터 모습을 제가 좀 많이 알고 있는데, 어, 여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볼까요? 여기가 어, 원래 이 한 층밖에 없었거든요. 이 한 층밖에 없었는데 지금 그게 아마 칠 년 전일 거예요. 한 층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전 건물을 다 쓰고 있죠. 그래서 입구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전에 여기 주차장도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 전용 주차장도 있고 좀 많이 생겼어요. 이렇게. 그래서 한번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마리스 커피가 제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하는 카페고, 여기 우리 딱 들어오면 입구에 이렇게 바가 있습니다. 마리스 커피. 아, 우리 사장님, 우리 대표님, 우리 대표님 잘생겼죠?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뭐 반갑긴 아까 인사해놓고. <laughs> 어, 유튜브, 유튜브를 꿈꾸는 우리 대표님이기 때문에 이 조만간 제가 어떻게 찍는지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제빵 쪽. 진짜 마리스 오면 정말 이런 것들을 한번 드셔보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여기 쭉 보면 저기 사진들이죠. 아, 저 사진들이 다 제가 찍어준 겁니다. 우리 산지 갔을 때 제가 쫙 찍어준 사진들이고, 여기 보시면 빵들이 있죠. 이렇게 제빵. 이렇게 제빵들이 좀 있습니다. 오늘은 평일이고 해서 그렇게 많은 종류들이 없다고 그러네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훌륭하죠. 저기 올라가면 삼 층으로 올라가는 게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저희처럼 이렇게 막 상 받은 것들 정말 잘해요. 이 커피를. 우리나라 참 여기 마리스 대표님이 국가대표까지 되신 분이에요. 자, 한번 쭉 밑으로 한번 볼까요? 원래 이 일 층이 다른 공간에서 도자기 하신 분이었던가? 아니다. 일 층이 뭐였더라? 하도 오래돼서 제가 기억을 못하네요. 한번 쭉 보시면 여기 테라스 쪽에 있죠. 여기 그 장범준인가? 그 친구가 여기서 단대호수 뭐 노래 막 부르는 그 가사가 나오는 게 이 카페예요. 이 카페. 자, 여기 테라스 뭐죠? 여름에는 여기 가득 차 있습니다. 가득 차 있어. 그래서 한번 쭉 들어와 보시면 저런 식으로 밑에 돼 있습니다. 되게 넓죠. 지금 뭐 평일 월요일 한 오후 지금 몇 시지? 네 시 정도 시간인데요. 그래도 손님이 지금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올라가 보면 원래 여기 이 이 층밖에 없었거든요. 여기 이 층이죠. 여기 이 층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진짜 다 쓰고 있습니다. 한번 삼 층 올라가 볼까요? 삼 층은 느낌이 완전 다르더라고요. 아까 올라가 보니까. 자, 계단을 이렇게 오르면 삼 층은 좀 화이트 톤으로 많이 꾸몄더라고요. 주변에도 한번 보십시오. 계단 곳곳에 커피를 쭉, 커피에 대한 사진을 많이 해놨어요. 잘 꾸며놨죠. 이렇게 하얗게. 그리고 바깥에 보면 이제 루프탑이 있죠. 지금 옥상까지 있어요. 예. 한번 전경은 이 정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현상무 대표님이 이 하바나라는 음료, 마리스에서 이 여름에 잘 나가는 거?
네.
여름에 잘 나가는 그 메뉴를 한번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사계절 잘 나간대요. 죄송합니다. 한 계절이 아니라 사계절 잘 나간대요. 사계절. <laughs> 야, 진짜 예쁘다. 여러분들 이거 보십시오. 지금 햇빛 들어온 거 보이나요, 지금? 이런 데서 먹는다. 하, 이런 게 멋진 거예요. 이런 게. 자, 밑을 한번 쭉 봅시다. 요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특징이 참 좋아요. 왜냐면 이 우리 현상무 대표님이 원래 예전부터 그 바텐더 출신이에요. 바텐더도 또 국가대표 출신이에요. 커피뿐만 아니라 바텐더도. 또 인물 한번 봅시다. 또 옆에서 또 이렇게 이 바텐더도 보여요.
인물은 안 봐도 돼요.
예, 바텐더 국가대표 출신인데 이 음료가 내가 한번 먹어봐야겠다.
어.
이거. 어, 야, 이렇게 들어서. 아, 이렇게 들어서.
이거는 뚜껑도 되고 받침도 되고.
아, 뚜, 뚜껑도 되고 받침도 되고. 야, 이거 보셨어요?
여기 보면은 빨대 구멍이 이렇게 딱.
음. 아, 맛있다. 야, 이 뭐, 맛이 뭐더라? 저건데. 아씨.
이건 레몬하고 패션 후르츠 같은 거예요.
응. 패션 후르츠. 패션, 아, 요즘 머리가 이렇게 안 돌아가. 아, 씨. 딱, 딱 패션 후르츠 맛이 딱 느껴지는데.
맞아요.
응.
어, 그래서 시원하고 청량감이 있으면서 flavor가 굉장히 좋죠.
패션 후르츠. 응. 여기 볼래요? 이러니까 손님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정도의 퀄리티 내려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실 우리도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려고는 하는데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직원들이 바뀌었을 때 이걸 소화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진짜 컨텐츠가 아무리 좋아도 소화를 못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저기 혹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기 머신, 여기 여기 머신이 어, 삼천만 원대 머신. 여러분들 웬만한 보증금입니다. <laughs> 이 정도 실력이 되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우리 이 현상무 대표님이 지금 뭐 바도 계획하고 계시고 여러 가지 많이 계획하고 계신데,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패션 후르츠 마시면 확, 처음에 확 올라와.
네, 맞아요.
예. 제가 마리스를 올 때마다 제일 많이 느끼는 게 이런 플레이팅이라든가 글라스, 잔. 이거 진짜 이거 볼 때마다 저도 많이 한 수 많이 배워가거든요. 한 수가 뭐야, 몇 수씩 배워가지. 너무 잘해갖고. 이런 걸 진짜 어디서 구해왔는지 가끔 맨날 궁금해요. 맨날 궁금해. 아, 정말 잘해. 이런 거. 한번 봅시다.
감사합니다. <laughs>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왜냐면 우리 마리스타 사장님이, 어, 왜냐면 바텐더에서 바리스타로 오는 과정이 쉽지 않았거든요, 사실. 커피 한 잔 다시 시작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예, 쉽진 않았죠.
네. 진짜. 이거 쌓는 거 저도 초창기 때부터 우리 이, 이 건물, <laughs> 아, 그러니까 우리 칠 년, 칠 년 전에서부터 진짜, 야, 이 건물, 이거, 어, 건물주한테 뺏기냐, 안 뺏기냐, 막 이거부터 시작해서 인생 굴곡이 많았어요.
예, 봐왔잖아요, 같이. 어, 같이, 같이 했잖아, 우리. 예, 그렇죠. 아, 맞아요, 그때.
진짜, 우리 진짜 힘들게 올라왔는데.